11월 첫째 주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15평형은 5억 5천에서 6억 5천, 21평형은 7억에서 8억 7천, 26평형이 9억에서 10억 5천, 33평형은 12억에서 14억, 38평형이 15억에서 17억, 44평형은 17억에서 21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강남 최대 규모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이제 이번 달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매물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개포주공 1단지 재건축 사업으로 총 6,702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특히나 개포지구 일대 재건축 단지 가운데 면적과 세대수가 가장 큰 개포지구 대장주 재건축 단지이고 강남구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GX룸, 필라테스, 체육관, 수영장, 볼링장, 탁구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도서관, 독서실 외에도 식사 서비스가 가능한 카페테리아까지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알아보겠습니다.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대모산 및 구룡산, 양재천 등 숲세권 단지로 쾌적하고 이마트, 롯데백화점, 코스트코, 삼성병원, 세브란스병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한 완벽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수인분당선, 구룡역과 도곡역을 이용할 수 있고 양재대로 진입이 용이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내 개원초등학교 및 신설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는 초품아 단지이고 중고등학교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우수학군과 대치동 학원가가 가까운 으뜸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아서 더 아쉬운 가을입니다. 계절이 전해주는 즐거움 만끽하시면서 11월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